이거 고양이 무기야. 저 고양이 무기는 어떻게 쓰려고 그러지? 우리 갈로 타워로 가보겠습니다. 오, 배경음 봐. 뭐야? 아니, 왜 고양이 안 나오죠? 아, 뭐야? <laughs> 뭐야? 고양아! 얘야? 얘가 고양이야? 뭐 하는 거야? 공격을 하긴 해? 아, 할킨다, 할킨다. 진짜 웃기다. 할켜, 나름. 자, 동물 세트 갑니다. 우리 둘기도 나와. 둘기랑 우리 까만 고양이 세트로 가자. 고양아, 할켜! 뭐야, 근데 바로 할키지도 않네? 언제 할키는 건데? 지금 세네 마리 나왔었죠, 잠깐? 뭐야? 고양아, 옳지. 할켜, 할켜. 아, 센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좀 애들 좀 없애면서 가자. 아니, 좀, 그래. 할켰어. 할켜요, 할켜. 그렇구나. 이런 식이구나. 그러게 생각보다 좀 별로다. 나 좀 기대했는데, 솔직히. 요 캐릭터는 예뻐. 금발의 마녀네요. 자세히 보니까. 아, 이거 보니까 금발하고 싶다. 아, 야, 이게 레벨업도 할 수가 있네. 속도를 늘려준다. 레벨업 하면은, 우리 고양이 speed up합니다. <laughs> 방금 뛴 거야? 어, 그래. 그렇구나.